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구십이 장입니다. 잠시 세상에 내가 살면서 항상 찬송 부르다가 날이 저물어 오라 하시면 영광 중에 나아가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눈물 골짜기 더듬으면서 나의 갈 길 다간 후에 주의 품 안에 내가 안기어 영원토록 살리로다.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나의 가는 길 멀고 험하며 산은 높고 골은 깊어 고난 나의 몸 쉴 곳 없어도 복된 날이 밝아오리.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한숨 가시고 죽음 없는 날 사모하며 기다리니 내가 그리던 주를 배울 때 나의 기쁨 넘치리라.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난 면류관 받아 쓰고서 주와 함께 길이 살리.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에서 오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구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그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구약 선지자들이 메시아가 오면 세상에 화평을 주실 것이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화평을 주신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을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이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회개한 사람에게 화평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 전 단계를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노니 이 불이 이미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원하리요? 나는 받을 세례가 있으니 이것이 이루어지기까지 나의 답답함이 어떠하겠느냐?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려고 온 줄로 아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니라 도리어 분쟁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불은 심판의 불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심판은 하나님께서 양과 염소를 나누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구분하는 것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재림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심판이 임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지옥으로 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부터 이미 예수 믿는 사람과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갈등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갈등이 멸망을 위한 갈등이 아니라 사실은 평화를 위한 갈등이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앞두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쉽지 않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고통이고 얼마나 그 고통이 심했는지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기도에서 이것이 지나가게 해달라고까지 고백하고 있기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길이 앞으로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에게도 있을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이 만만치 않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십자가의 길이 분쟁의 길이기도 하고 갈등의 길이기도 한 것입니다. 실제로 큰 고통이 있는 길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습니까? 부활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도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이 분쟁을 받아들이고 십자가의 길을 갈 때 결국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세상이 줄 수 없는 평화를 누리게 될 수 있다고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이런 갈등과 분쟁이 있다고 말씀해주고 있는데 오십이 절과 오십삼 절 말씀을 보면 이후부터 한 집에 다섯 사람이 있어 분쟁하되 셋이 둘과 둘이 셋과 하리니 아버지가 아들과 아들이 아버지와 어머니가 딸과 딸이 어머니와 시어머니가 며느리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분쟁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미가서 칠 장 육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아들이 아버지를 멸시하며 딸이 어머니를 대적하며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대적하리니 사람의 원수가 곧 자기의 집안 사람이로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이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미가가 이 말씀을 전한 이유는 불신자요 우상 숭배자였던 당시 왕이었던 아하스 왕, 이 사람이 온 나라를 영적으로 혼란스럽게 하고 가치관을 붕괴시켰던 이 모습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는 하나님을 이미 대적하고 있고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해지고 오직 하나님만 섬길 것을 말하고 있으니 이 속에서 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상을 숭배하던 사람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면 주님 주시는 평안을 누리지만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이 하나님을 거부하기 때문에 분쟁과 갈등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결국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 믿음을 온전히 지킬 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그 사람들을 통해서 모든 가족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영접하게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가정에서 첫 번째로 예수 믿게 되는 사람들이 겪게 되는 갈등이 이런 갈등이지만 결국은 예수 믿는 것이 맞는 길이기 때문에, 이것이 진리이기 때문에 그 모습을 보고 모두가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 주시는 것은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는 겁니다. 그러니 놀라지 말라는 것이죠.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가장 힘든 것이 아마도 한 가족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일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의 과거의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가족들로부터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인정받는다면 그것이 진정한 믿음이라고 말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도 아니고 믿지 않는 것도 아니고 예배를 드리는 것도 아니고 예배를 안 드리는 것도 아닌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다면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믿는 것처럼 보이고 상황에 따라서 어떨 때는 믿지 않는 사람들처럼 보인다면 우리 가족 중에 누가 예수를 믿겠다고 말을 하겠습니까? 그러니 우리가 더욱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면 더 온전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전히 우리 가운데 분쟁이 있다 할지라도 그 분쟁이 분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아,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저렇게 살아가는 것이구나 라고 하는 것을 인정받게 된다면 그 사람들도 복음을 받아들이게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처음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 분쟁이, 갈등이 있는 것처럼 우리 가족 안에도 우리가 예수 믿기를 시작하고 온전히 믿기 시작하면 우리 가족 안에도 분쟁과 갈등이 있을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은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온 가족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삶을 통해서 복음이 흘러가도록, 그래서 결국은 온 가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수 있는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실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겉으로만 보면 야, 예수 믿었다가 우리 가족 정말 분쟁이 일어나고 갈등이 일어나면 어떻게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마음은 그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일이 있을 수밖에 없을지 모르지만 결국은 모든 가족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한 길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말씀, 우리 가운데 주시는 복음의 말씀을 우리 마음에 온전히 새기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가운데 먼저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셨으니 우리가 먼저 깨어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운데 주어진 삶에 충성을 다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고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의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혹이나 우리 가운데 분쟁과 갈등이 있다면 하나님 그것을 하나님께 가지고 나가게 하시고 우리는 더욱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셔서 우리 가족에게, 우리 주, 우리 주변 사람들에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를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증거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구제하며 섬기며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갈 수 있도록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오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해 주옵소서. 어느 곳에 있든지 깨어있게 하시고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